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먼저 보험 상품별 인수 기준 및 계약이 나오는데, 이 안에 있는 내용이 이제 인수 절차 내용이 나오고요. 기준 가액이랑 보험 가입금 이제 산출을 하는 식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여기가 축사에서 더 중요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먼저 인수 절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 돼지, 가금, 말, 기타 가축이 일단 틀 자체는 동일하고요. 그 전에 이제 그 사이에서 이제 가축별로 조금씩 다른 것들이 있는데 그것만 따로 외워주시면은 끝나는 부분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축사 농가 가입 청약 신청을 해야겠죠. 그래, 일단 쉽게 보시면 청약 신청을 한다. 그리고 두 번째 보험 목적물 이제 확인을 하겠죠. 가축 및 축사를 확인을 할 건데, 축사 내용 자체를 보면은 축상 등 이제 보험 가입 내용 동일한 갱신계약의 경우 삼 년마다 확인 가능하다. 어, 그러니까 만일에 계속 꾸준히 가입을 하는 농 가축 이제 축사들이 많겠죠. 그런 경우에는 뭐 그때마다 조사를 하지 않고 삼 년마다 확인을 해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슴은 이 표번호, 귀에 달려있는 그 표번호를 확인을 하고요. 개체별 사진을 확인을 한다. 그리고 양, 벌, 토끼, 오소리, 사육 두수 확인 및 목장 전체 사진 촬영을 한다. 음, 개체별 사진도 촬영을 하고요. 이렇게 다른 애들은 괜찮은데 기타 가축 이제 사슴, 양, 벌, 토끼, 오소리는 아, 사슴을 제외한 다른 애들은 사진을 찍고요. 농지 전체 사진도 찍고 사슴은 이표번호 사진을 찍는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청약 신청을 했어요. 그 다음에 보험 목적물이 확인됐고, 그러면은 가축 재해보험 이제 가입 설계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내용을 뭐 쓰셔야 되면은 첨부 서류를 어떤 것들을 내야 되냐 이거죠. 자, 먼저 첫 번째 소 같은 경우에는 쇠고기 생산 이력제 등록된 농장별 사육 개체 현황을 제출을 하셔야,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있는 이제 농가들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한데 없다 그러면은 쇠고기 생산 이력제에 등록된 농장별 사육 개체 현황을 작성을 해야 된다 라는 게 소의 일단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축산업 등록증 이 가입이 내야 되죠. 그리고 신분증 사본, 그리고 축사특약 가입하려면 건축물 관리대장이 있어야 되고요. 동물복지인증 특약을 가입하려면 동물복지인증 확인 서류가 있어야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동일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슴은 가입하려면 개체별 사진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꿀벌은 병성검사 확인서가 있어야 되고요. 말은 개체별 한 두 당 건강진단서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말 같은 경우에는 생산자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있어야 된다 라고 아까 저희가 첫 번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내용이 또 나옵니다. 그렇게 또 한번 보는 게 좋겠죠. 먼저 사업자 등록증 사본, 그리고 마사회 홈페이지에 제주마 등록 관리 시스템 생산자 확인, 그리고 생산자 협회 등록 여부, 그리고 농어촌형 승마시설 신고 확인증 중 한 가지는 있어야지 어, 가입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가입 설계서를 이제 작성을 했죠. 그 다음에 가축재해보험 청약서를 이제 또 작성을 합니다. 맨 처음에 청약 신청을 했죠. 그 다음에 현지 보험 목적물 확인했죠. 그 다음에 가입 설계서 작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가축재해보험 청약서를 이제 그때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보험 가입금액 및 보험료 결정하고 이제 수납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보험료 얘기가 나옵니다. 일단 보험료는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보험료율입니다. 어, 보험료율은 당연히 저희가 알 수가 없겠고요. 이제 농가 납입 보험료라는 게 따로 있죠. 총 보험료, 이렇게 해서 나온 총 보험료 중에 국고에서 지원해주는 보험료 오십 퍼센트, 그리고 지자체에서 지원해주는 보험료 영에서 사십 퍼센트를 빼고 보험료를 제외, 이제 계산하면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근데 말 같은 경우, 자, 사천만 원 이하는 이제 오십 퍼센트에서 국고 지원이 나오고, 사천만 원을 초과하면은 초과 금액에 해당하는 오천만 원이면은 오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을 제외한 천만 원의 보험료에서 삼십오 퍼센트만 국고에서 지원을 해준다. 그리고 외국산 경마, 경주마는 제외가 된다 라는 내용까지 계속 반복돼서 나오기 때문에 꼭 외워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험증권 발급 및 교부를 받으면 이제 가입이 끝나죠. 정리를 해보면은 청약 신청을 하죠. 그 다음에 보험 목적물 확인을 하고요. 가축재해보험 가입 설계서를 씁니다. 여기서는 첨부 서류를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축재해보험 청약서를 이제 작성을 하죠. 그 다음에 보험 가입금액 및 보험료가 결정되고 수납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보험증권 발급 및 교부가 되면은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나고요. 어, 보험 계약 시 이제 작성 및 필요 서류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거 먼저 볼게요. 가축재해보험 청약서 청약을 하겠죠. 그 건물 배치도, 그 가축재해보험, 뭐, 뭐 소면 소, 돼지면 돼지, 이런 목적물 명세서 이런 것들을 쓰고, 소는 얘기가 나오지만, 예, 소 생산 이력제, 농장별 사육 개체 현황이 없으면은 아까 그걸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내용이고요. 이제 공통 필요 서류 또 정리를 해보면은 축산업 등록증. 자, 여기서 아까 관상조 말씀드렸었는데 첫 번째 영상에서 관상조에서는 축산업 등록증 허가증이 필요가 없습니다. 등록 제외이기 때문에. 자, 사슴 양 가입 시에도 마찬가지로 미가입, 미첨부를 하시면 되고요. 건축물 관리대장은 축사 가입 시 내셔야 되고, 동물복지인증 확인 서류도 동물복지인증 계약 특약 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 또 나오죠. 자, 소 생산 이력자의 농작물 사육 개체 현황이 있으면 안 쓰셔도 되고 없으면 작성을 해야 된다. 말은 건강진단서 한두 당 자, 내야 되고, 기준은 사업, 그리고 또 사업자 등록증이나 이제 마사회 홈페이지의 생산자 확인, 생산자 등록 여부 확인, 그리고 농어촌용 승마시설 신고 확인 중 하나를 제출해야 된다 라고 돼 있고요. 기타 가죽은 뭐 일, 이, 삼 번 동일한 거에다가 개체별 사진, 사슴 벌통을 가입할 때는 개체별 사진을 찍어서 같이 내야 된다 라는 내용이 있었죠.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기준 가액 및 보험 가입 금액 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소 기준 가액 일단 보시면은 요런 내용, 현 가입 후 시세에 향후 시세 및 성장 추이 감안 보험기간 내 최고 가액으로 안내를 한다 라는 뭐 형식적인 내용이 있고요. 자, 이제 보험 가액 및 손해 평가를 해야겠죠. 어, 일단 사고 시점으로 하고요. 일단 한우 첫 번째 폐사 시점에 연령, 월령을 구하죠. 음, 그래서 연령이라고 하겠습니다. 왜냐면 월령은 무, 무시가 되기 때문에. 자, 출생일로부터 사고 발생일까지를 하여 월 미만일수를 무시를 한다 라는 내용이고요. 근데 출생일로부터 사고 발생까지 일 개월 미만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얘가 뭐 <clears throat> 태어난 지 열, 십구 일 된 거죠. 십오 일은 제외가 되니까 십구 일짜리가 만일에 사고 입었다 그러면은 일 개월로 계산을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제 일 개월에서 그럼 육 개월 이하인 경우는 어떻게 계산하냐? 어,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 송아지 가격을 한다. 그래서 중요한 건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이라는 건데, 어, 전월 전국 산지 평균이 계산이 되는 게 월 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월에 오월 거를 볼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월에는 사월 거를 확인을 해서 이제 전국 산지 평균 송아지 가격으로 보험 가격을 해준다 라는 거고요. 이제 칠 개월 이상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죠. 음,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체중 곱하기 이제 킬로그램당 금액인데, 어, 체중은 이제 발육 수준표라는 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희가 절대 외울 수가 없는 표고요. 이거는 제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제 정한 소의 나이에 해당하는 체중을 먼저 적용, 적용을 하고요. 이제 킬로당, 킬로그램당 금액이 있죠. 그래서 이제 산지 가격 적용 범위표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축종, 성별, 월령에 해당하는 사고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 가격을 그 체중으로 나눠서 계산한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여기 마침 또 나와 있네요. 이십오 개월 초과시 육백오십오 킬로그램이다. 어, 그러면은 그 육백오십오 킬로그램을 이제 여기 축종, 성별, 월령에 해당하는 표에 그 뭐라 그러죠? 그 평균 가격이 있어요. 그걸 나눠주시면은 이제 킬로그램당 대충 얼마다라는 금액이 나오죠. 이제 그거를 킬로그램당 금액으로 써서 그때 체중을 곱해서 보험 가액을 산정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십오 개월 초과시 육백오십오라고 되는데, 어, 월령이 이십오 개월이면은, 어, 육백오십오 킬로그램로 해줘요. 이게 마지막 구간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넘으면은 그냥 육백오십오로 해주겠다라는 거고, 한우 암컷도 사십 개월이면 사백칠십으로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월령별 가액이 근데 송아지 가격보다 낮을 수가 있겠죠. 그럴 때는 그냥 최소 보험 가액은 송아지 가격으로 적용을 해주겠다라는 기준인 거죠. 그렇게 일단 생각보다 한우는 좀 간단합니다. 근데 젖소가 굉장히 머리가 아파요. 자, 일단 유량, 유량 접소, 어휴, 유량 검정 젖소는 일단 이제 뭐죠? 협정 보험 가입으로 가입이 되기 때문에 제외가 되는 거고요. 폐사 시점에 나이를 구하고요. 일단 나이를 구하고 월 단위 미만 무시하고 일 개월 미만은 일 개월로 치고요. 내용 똑같죠? 그 다음에 이제 사고에 따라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 가격을 기준으로 보험 가격 구한다. 동일한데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기준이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또 이게 시험 문제로 한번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단답형으로라도 나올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일단 내용을 볼게요. 일 개월 칠 개월 나누고 분유떼기 암컷 가격으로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 개월 미만, 질병사고는 삼 개월 미만일 때는 오십 퍼센트 적용을 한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고요. 송아지도 마찬가지죠. 한우도 마찬가지고요. 월령 이제 팔에서 십이 개월 나누는데 분유떼기 암컷 가격에 수정 단계 가격에서 분유떼기 암컷 가격을 뺀 것을 육으로 나누고 사고 월령에서 칠, 칠, 이 칠 값을 뺀 값을 곱합니다. 그럼 팔에서 십이 개월에 보험 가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빨리 규칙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일단 십삼 개월에서 십팔 개월은 수정 단계 가격, 그리고 십구 개월에서 이십삼 개월은 수정 단계 가격인데, 그래서 보시면은 새로운 게 추가됐죠. 수정 단계에서 초산후에서 수정 단계 뺀 것을 육으로 나눠요. 그리고 십팔, 여기 있는 십팔 개월로 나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시면은 이게 그래도 다행인 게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외워야 될 게 정확히는 뭐냐면은, 어, 보시면은 분유떼기 암컷 일에서 칠 개월은 분유떼기 암컷 한다. 그리고 십팔 개월, 십삼에서 십팔은 이제 수정 단계 가격을 적용을 하죠. 그러면은 십팔 개월 이상은 수정 단계 가격에 이 공식을 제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개월부터 또 초산후라는 게 생기죠. 초산후는 마찬가지로 삼십이 개월 공식을 사용을 한다 라고 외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산후가 이제 노산후가 추가되는데 오십육 개월부터는 다산후인데 육십칠 개월 노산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외워야 될 숫자는 정확히 뭐냐면 이 칠 개월, 칠 개월이 다음 공식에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십팔 개월이 다음 공식에 사용이 되고요. 삼십일 개월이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오십오 개월이 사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거는 칠, 십팔, 삼십일, 오십오, 육십칠이죠. 그리고 이 기준으로 해서 칠 개월은 분유떼기다. 아, 칠 개월은 분유떼기로 계산을 한다. 그리고 십팔 개월은 수정 단계 가격이다. 삼십일은 초, 오십오는 다, 육십칠 노. 그렇게 해서 분수 초 단호 칠, 팔, 일, 오 이렇게 해서 외웠습니다. 앞자리 십 개짜리 숫자는 같이 외워주면 좋은데 헷갈리기 때문에 저는 칠, 팔, 일, 오 뒤에 일짜리만 외워서 칠 개월, 십팔 개월, 삼십일 개월, 오십오 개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오 개월과 육십칠 개월 사이는 그 공식을 적용을 한다. 그리고 삼십일과 십팔 사이에는 어, 그, 그것을 적용을, 공식을 적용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육, 육, 구 또 나뉘었죠. 십이. 그리고 월령 빼준 것까지 해서, 어, 외우면은 생각보다 금방 외우시니까, 음, 시간 날 때 한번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우도 보시면은 한우랑 똑같습니다.
육우는 한우랑 내용이 아예 똑같고요. 그래서 추가되는 내용이 지육 평균 가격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요것만 따로 외워주시면 돼요. 킬로그램, 킬로그램당 금액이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아까 말했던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 가격으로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사고 이제 지육 평균 가격의 지육률 오십팔 퍼센트를 곱한 가격을 킬로그램당으로 한다. 그러니까 킬로그램당 금액이라 함은 전전월 전국 도매시장의 지육률 평균 가격의 오십팔 퍼센트를 곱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유량 검정 젖소 따로 빠져 있죠. 음, 이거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은 게, 어, 이게 아직 안 나온 문제는 이 부분이 일단은 있습니다. 먼저 일단 정의를 보고 갈게요. 검정 농가의 젖소 중 유량이 우수하여 일단 좋은 젖소라는 거죠. 상품성이 높은 젖소를 대상으로 시가에 관계없이 보험회사와 개인 간에 협의해서 보험가액을 선정을 한다라는 게 이제 협정 보험가액이고요. 젖소 암컷으로 가입하는 시에는 이제 축산유통부의 시, 시세를 기준으로 보상을 한다라는 내용까지 있습니다. 자, 가입 기준이 중요하겠죠. 직전월에 삼백오 일 평균 유량의 십, 이제 만 킬로그램 이상이 평균이어야 되고요. 농지는 평균 체세포가 삼십만 마리 이하여야지 가입이 일단은 해당 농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 농지에서도 다 가입되는 게 아니에요. 이제 해당 가입 가능한 젖소를 봐야 되는데, 젖소는 삼백오 일 유량이 만 천 이상이고 체세포 수가 이십만 마리 이하여야지, 어, 우수하다, 상품 가치가 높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라는 얘기죠. 어, 어, <clears throat> 여기서 삼백오 일이라는 육십 일을 뺀 거죠. 삼백육십오 일에서. 근데 그 육십 일이 이제 젖소가 쉬는 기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불쌍한 게 젖소는 일 년에 이 개월밖에 못 쉬어요. 참 약간 슬픈 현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그래서 가입 연령 이제 가입 한도가 나오는데 이십사 개월 미만은 일단 가입이 이 년 미만은 가입 불가능하고 팔 년 이상은 가입 불가능하다. 그럼 이십사 개월, 이 년에서 육 년 이제 미만은 삼, 최고 삼백, 최저 삼백, 오백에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 칠십이 개월, 구십육 개월은 이백, 삼백이다. 이런 기준 간단하게 외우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도 내용이 좀 많아서 <clears throat> 자, 돼지는 일단은 개별 방식 가입. 어, 여기서 좀 의아했던 게 분명히 돼지는 우리가 포괄 방, 포괄 가입이라고 했었는데 왜 개별 방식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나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모돈, 일단 모돈이죠. 엄마돈, 엄마 돼지는 모돈 돼지 칠십만 원 곱하면 되고요. 아빠 돼지는 팔십사만 원, 그 새끼 돼지는 모돈 수에 사 점 오를 곱하고 십오만 원을 곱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포유자돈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십만 원, 이유자돈은 십오만 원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협정 보험가입 특약 자동 가입이 된다고 써있네요.
자, 그리고 육성 비육돈 가액은 모돈수. 일단은 자돈이랑 육성 비육돈은 다 모돈수로 기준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에 오를 곱하고 삼십삼만 천 원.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는데 숫자가 굉장히 더럽습니다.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어쨌든 뭐 삼십삼만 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제 주계약, 이제 개별 방식, 개별 가입을 했을 경우고요. 이제 일발, 일괄 한 번에 통틀어서 가입을 했을 때는 어, 말 그대로 일단 개수를 다 더하면 되고요. 총 사육 두수에서 삼십만 삼천 원을 곱해서 간단하게 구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약 봐야겠죠. 질병 위험보장, 특의 패드, 로타바이러스를 보상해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모돈수를 기준으로 계산하고요. 이 점 오에 십만 원을 곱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리해보면은 자돈은 사 점 오에 십오만 원이었잖아요. 그리고 비육돈 가액 그 걔네들은 이제 오를 곱하고 모돈수에 십, 음, 삼십삼만 천 원이었죠. 삼십삼만 천 원을 곱했는데 모돈수에 이 점 오를 곱한다. 그리고 축산 휴지 위험보장 특별약관 모돈수에 칠십만 원을 곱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보시면은 모돈가액이 칠십만 원이죠. 이거를 그냥 모돈수 칠십만 원으로 해준다. 그러니까 웅돈 이런 애들은 보상을 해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대신 자기부담 금액이 없었죠. 자, 정기적 위험장치, 정기적 장치 기준가액을 산정한다. 주계약 산정 방식과 동일하다라는 내용은 요 주계약 산정하는 요 방식을 사용한다는 거죠. 폭염재해도 마찬가지로 정기적 장치와 동일하게 요 일괄 방식과 개별 가입을 했을 때 방식으로 보험 가액을 산출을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단기 요율, 단기 요율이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사실 그냥 심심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칠, 팔월에 집중이 돼 있더라고요. 그냥, 그냥 그렇구나 하고 그냥 읽고 넘어가셔도 솔직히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그리고 협정보험가액 특별약관, 계약자 농업 손해보험이 이제 협의평가 금액 그대로 가입을 하는 거죠. 유량 젖소 검정, 이제 유량 검정 젖소도 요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용물 차감한 금액 손해평가한다는 내용이 있고요. 자, 가금, 가금도 보겠습니다. 주계약을 일단 보시면은 주계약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주계약만 보시면 돼요. 육개 이천오백 원, 산란계 육천 원, 토종닭 사천 원, 오리 오천 원. 그리고 종오리, 종개, 종, 종으로 쓰는 거 있죠? 협정가액. 그리고 나머지는 다 협정가액인데 얘네는 권장 협정가액이 만 원, 종오리, 종개는 만 원이고요. 그리고 메추리는 뭐 천 원밖에 안 해주네요. 권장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정기적 장치 마찬가지로 이, 이 내용을 그대로 기준 가입, 보험 가입 금액 결정을 하고요. 협정 보험 가입 금액 내용 동일합니다. 어, 그리고 말 같은 경우는 보시면 내용이, 내용이 이거보다 훨씬 많은데 제가 그냥 쉽게 정리한 건데, 경매 또는 외산마는 일, 이 년치 육천만, 삼 년치는 인수 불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오는데 사실 이게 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나눠져 있고, 사실 저희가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라기보다는 막 경매를 나가는지 외산마 개인 거래인지 이건 거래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좀 경매사에게 필요한 내용이지 않나 싶더라고요. 그렇지만 뭐 정리는 해봤습니다. 한번 업무 방법서 뭐 읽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축사 시설물이죠. 시설물은 우리가 늘 눈여겨봐야 합니다. 일단 가입 방법을 볼게요. 어, 뭐 농장 내 모든 축사를 동별로 개별 가입을 한다. 모든 축사를 동별로 개입, 가-, 개별 가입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가입이 된다라는 건 아니죠. 개별 가입을 한다라는 거죠. 이런 차이가 있고요. 사고 발생 시 사고 동만 평가하여 보험금을 지급한다. 그냥 개별로 우리가 확인을 하기 때문에 전체를 해서 피해율을 확인하는 게 아니라 그것 자체만 보고, 어, 이제 보험금을 지급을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축사 일괄 가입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자, 농장 내 소지하고 있는 모든 축사를 일괄 평가를 하며 그 총액을 가입 금액으로 평가를 한다. 자, 사고 발생 시 사고 동만뿐만 아니라 농장 전체 내 축사를 평가하여 보험금을 지급을 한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고 발생 시 사고 동만을 평가하여 보험금을 지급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고 발생 시 사고 동만 농장 내 전체 축사를 평가하여 보험금을 지급을 한다 라는 게 뭐냐? 자, 축사 동별을 가입했을 때라는 거죠. 여기서는 축사 일괄 전부 다 가입한 거죠. 그렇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동별로 모든 축사를 동별로 가입을 한 거기 때문에 일부만 가입한다. 내가 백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팔십 개만 가입을 할 경우는 아니라 백 개를 다 한 개로 봐서 가입을 하겠다. 아니면은 일괄 가입은 백 개를 전체 백 개로 봐서 백 개를 한 개로 보고 가입을 해서 총 산출을 하겠다라는 그 차이지, 이게 뭐 다른 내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축사 동별을 가입했는지 일괄로 가입을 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내용이죠. 자, 그럼 산출 방법 볼게요. 자, 보통 우리가 제조단가액으로 시설물은 다 산출을 했었는데, 자, 동일한 구조 이렇게 내용을 재건축하는데 필요한 재건축 가액, 재건축 가액이라는 게 사실 제조단가액이죠. 어쨌든 재건축 가액을 구한 후 경영 및 사용 소모에 해당하는 감가를 공제하여 산출한다. 어, 여기 내용이 나오네요. 어쨌든 현재 가액은 이제 신축 가액과 감가 공제액인데, 감가 공제액이란 신축 가액을 감가율을 곱한 거다. 경영 감가율이 있겠죠. 그리고 경과 연수로 곱해서 나온 감가율을 신축 가액과 곱해준 것을 신축 가액과 곱해주면 현재 가액이 나온다 라는 거죠. 어, 여기서는 일단은 잔가율이 삼십 퍼센트고요. 수정 잔가율은 이제 보험동기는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최대로 적용을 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찬가지 인수 제한 얘기가 나오는 거죠. 축사 측에서 축사 사용 도중 개보수가 이루어지고 있는 점을 감안해서 이 한국 건물 신축 단가표의 내용 연수 감가율을 적용을 한다. 근데 이 표에 대해서는 뭐 따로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시험 계산 문제로 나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내용들 언제 인수가 되는지, 어떻게 계산하는지 내용들이 축사에 대해서 나오고요. 그리고 끝으로 이제 인수 제한 계약, 인수가 안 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통되는 내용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기출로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에 나올 확률은 적겠지만 단답형으로라도 맘먹고 낼 수는 있겠죠. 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사실 내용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사육 장소 내 일부 축사 가입은 전부 다 안 되고요. 사육 장소 내 모든 축사를 가입해야 된다. 단 축사의 경우 관리사, 퇴비사가 없는 경우에는 가입 제외를 할 수가 있다. 그냥 아예 쓰지 않는 곳이니까 그냥 없는 공간이라 생각을 하는 거죠. 송아지도 마찬가지죠. 송아지도 뭐 아예 보험 가입이 십오 일 이하의 송아지가 있으면은 걔네는 가입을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원래 가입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가입 다른 거 가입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소 보시면은, 아, 그리고 주계약 및 축사특약 가입 금액이, 어, 기준가액 대비 오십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 이외의 경우는 가입이 안 된다. 음, 예를 들면은 주계약 축사 가입 금액이 뭐 천만 원인데 기준 가입을 계산을 해보니까 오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보다 더 높은 거죠. 더 낮거나 높은 거죠. 그럴 경우는 가입이 안 된다라는 내용까지 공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는 십오 일 미만, 그리고 십삼 세까지, 원래 십삼 세 이상 가입이 안 되는데 여기서는 딱히 내용은 안 나와 있어서 이거만 넣었고요. 일부 가입은 안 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죠. 근데 마찬가지로 뭐 환축, 발육부진 이런 걸로 어차피 제외되면은 그냥 빼고 어차피 가입 안 되는 애들은 제외시켜 주겠다라는 거죠. 되게 인심 쓰는 척 하는 거죠, 사실. 돼지는 질병위험보장 특별 약관은 가입 안 되는 기준이 있는데 일 년에 두 번 이상 질병사고 났으면은, 어, 너희는 질병위험보장 특약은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럴만하죠, 이거는. 자, 돼지 가금 그리고 협정, 예, 이런 특약, 첨부계약이 있고요. 음, 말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는 인수 제한이 아니라 인수 심사 품목으로 올해부터 내용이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경주마 중 경주, 장기, 그냥 경주마인데 요양하고 있거나 출전하지 않으면은 좀 인수 심사해봐야겠다. 경주 실적이 안 좋으면은 슬프지만 인수 심사해보겠다. 그리고 생후 육 개월 미만 자마, 육 개월 미만은 안 된다. 그리고 종빈마의 경우는 수정이, 어, 직전에 얘가 수정을 못했어요. 그러면 어, 좀 번식 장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면 인수 일단 심사를 해보자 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개체별 심사 결과 보험에 가입하고자 하는 말이 이제 병상, 노령, 이런 발육부진, 쇠력, 기형, 악습 이렇게 그냥 병든 애들은 솔직히 가입시켜주기가 쉽지 않겠죠. 암보험을 들 때도 암 걸렸는데 암보험을 들 수는 없잖아요. 그런 내용인 거고요. 그리고 종빈마, 그리고 종빈마인데 이 년 이내에 번식장애 또는 임신이 안 된 암말이 있죠. 그런 경우에도 좀 그러니까 임신 이제 심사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또 종모마가 나오죠. 정액불량, 경액불량, 무정자증으로 수정이 안 되는 말은 심사 제한이 된다. 심사 이제 심사 대상이 된다. 어, 그렇게 보시면은 종빈마가 두 개 나오고 종모마가 하나 나와요. 그리고 하나는 경주마이기, 경주마, 그리고 경주마이기. 육 개월 이상 이하 안 된다. 그래서 종, 이제 종빈마, 종모마, 경주마에 대한 얘기, 그리고 전체 말, 이런 병약한 말은 좀 심사 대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축사 인수 제한 볼게요. 일단은 사육장소 일부가 기타 가축 또는 축사만 가입, 일부 가입은 어쨌든 무조건 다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가축재해보험은 사육장소 내 모든 가축 축사를 가입해야 된다. 한 번 더 강조를 한 거죠. 일부 가입은 안 된다. 전체 다 축사, 가축 가입해라. 이 얘기고요. 단 축사의 경우 가축이 없는 관리사 및 퇴비사는 가입 제외할 수 있다. 공통 내용이죠. 그리고 건축물 대장 및 주택 용도인 경우는 당연히 가입이 불가능하겠죠.
가축 가입 없이 축사만 가입하는 경우도 당연히 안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가축까지 마무리가 다 됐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중요한 것만 짚고 넘어가는 영상을 이제 다음에는 이제 일 과목 전체 다 해서, 어, 제 생각에는 뭐 한 삼, 사십 분 내외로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예, 중요한 내용들, 정말 핵심, 다 사실 너무 중요하지만 핵심만 짚고 하는 영상 마무리해서 이제 일 과목 진짜 끝내고 이제 이 과목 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